나 갔다 올게.
안 돼.
고마워.
안 된다고. 네, 오늘은 인제에서 가는 날입니다. 7일 정도 인제에서 있었습니다. 자, 여기가 물 받기도 편하고 재밌었어요. 오늘도 어김없이 비가 옵니다. 제가 일어나서 요즘에 이제 하는 일이 창문을 먼저 열어요. 비가 오나 안 오나. 근데 비가 엄청 많이 오고 있어요. 이렇게 솔라로 충전을 못 받아서 아침에 일어나서 그다음 차 시동을 걸었고요. 그리고 꿉꿉해서 무시동 히터 바닥 난방을 돌렸습니다. 뚠띠 아직도 꿈나라가 있고요. 비가 엄청 많이 내리고 있어요. 정말 싫어요. 이렇게 빨래도 지금 산더미처럼 밀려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고, 햇빛이 없어서 시동으로 지금 충전을 하고 있고요. 뚱띠는 자는 폼이 지금 예술입니다. 네, 저희가 여기서 지내면서 7일 정도 썼던 쓰레기 봉투입니다. 100리터인데 쓰레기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네. <laughs> 그리고 야외에서 좀 쓰려고 테이블을 좀 샀었거든요. 이것도 정리해야 되고. 와, 여기 7일 살았는데 엄청 오래 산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저희가 남해 쪽으로 이동을 하려고 했는데 뚱띠랑 상의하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어디로 이렇게 막 움직일 상황이 많이 여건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인천 뚠띠네 집 가서 불필요한 짐들을 좀 내려놓고 재정비하고 움직이려 이렇게 상의를 했습니다.
오빠, 오빠, 나 화장실 써도 돼?
안 돼.
왜?
아까 전에 거기 인제에서 깨끗이 닦고 왔어. 안 돼.
나 갔다 올게.
안 돼.
고마워.
안 된다고.
내가 닦을게.
아, 싫어.
아, 나 진짜 배 아파 지금.
맨날 말로만 닦을게 닦을게 닦을게. 한 번도 닦은 적이 없어. 아, 저번에 한 번 있구나.
한 번은 그러니까 한 번만.
한 번 있었구나, 솔직히 한 번. 아, 싫어.
아, 내가 진짜 집 가서 잘 닦을게.
아, 싫어.
아, 빨리.
안 돼.
배 아프단 말이야, 지금.
참어.
자기 배 아플 때 내가 그렇게 해볼까?
항상 그러잖아.
알았지?
안 돼.
한 번만.
안 돼.
한 번만. 갈게.
뚱띠는 화장실에 간다.
지금 뚱띠 똥 싸러 갔거든요. 내가 오늘 포트포트 깨끗하게 청소를 했어요. 근데 이제 몇 분 지나지도 않았는데 배가 아프다고 화장실 들어갔는데 조금 한번 험하게, 예, 운전을 해보겠습니다. 브레이크도 한번 밟아보고요. 어? 아무 말도 안 하네. 내가 싸지 말라고 했지? 운전자들이 스틱하는 걸 좀 알려드릴게요. 자, 처음에 뭐 어려울 수가 있어요. 여기를 보시면은 자, 여기 좌측이 클러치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있는 게 브레이크, 자, 세 번째가 엑셀인데, 이런 버스 같은 경우에는 뭐 포터나 경사 오르막길이면 1단으로, 자, 이게 1단이에요. 그리고 이게 2단이야. 저는 거의 2단 출발을 합니다. 자, 클러치에서 살짝 놓으면서 엑셀을 밟아주면은 자연스럽게 나가요. 그리고 또 기어 변속할 때 클러치 밟아주고 엑셀 밟아주고, 그리고 소리가 커지잖아요. RPM 소리가. 그러면은 이때 클러치 밟아주고 4단 넣어주고 엑셀 밟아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나는 뭔지 모르겠어.
운전은 정말 스틱이 재밌어.
나랑 저기 하자.
스틱이 근데 편안한 건 오토가 더 편하지.
구구단.
구구단 외자고? 나 구구단 솔직히 좀 약한데.
내가 할게. 구구단 외자.
외자, 구구단 외자
구구단 외자. 77에
64. 구구단을 외자 77에 64.
77에
77이 64.
77 77 49.
그래?
다시 오빠가 해 이제.
나 정신이다.
나 해.
구구단을 외자, 구구단을 외자. 68에 5.
48. 구구단 외자. 구구단 외자.
구구단을 외자 54.
69. 구구단 외자.
외자, 구구단을 외자.
구구단 외자. 87에.
내가 하는 거 아니야?
알았어. <laughs> 오빠가
아, 벌칙을 정해야지.
아니야.
벌칙을 해야지. 벌칙.
딱밤 맞기.
딱밤 맞기?
어.
오케이, 콜.
오빠가 해.
자, 시작. 구구단을 내자.
구구단을 외자,
교통사고 다발
구구단을 내자.
구구단을 외자.
92
안전운행하세요.
18, 구구단을 외자, 구구단을 외자.
구구단을 내자. 구구단을 내자.
39, 구구단을 외자, 구구단을 외자.
27 구구단을 내자. 구구단을 내자. 79 구구단을 내자.
63, 구구단을 외자.
구구단을 내자.
88에
64 구구단을 내자. 구구단을 내자. 99 구구단을 내자.
81,
구구단을 내자.
65, 65, 65, 65.
40 40 40 45?
일로 와.
아니, 5, 6에 40 맞잖아.
65,
그거는
65, 30이잖아. 시계 못 봐?
아, 그래?
맞아, 일단.
아, 아싸.
다시, 다시, 다시.
<laughs> 아싸, 아니야.
잘못했어.
보호막이야, 보호막.
끝말잇기?
아, 아,
내가 먼저? 내가 이겼으니까 내가 먼저.
어.
리본,
본드,
드래곤,
곤장,
장구,
부장,
부장, 장기,
기장,
장소.
소장.
어.
딱밤 맞기다.
어.
5, 4, 3, 2,
잠깐만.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1.
안전운행하세요.
장거리.
리, 리어카,
어. 카센터.
타조.
조조 영화.
아이, 2시간 내냐, 일로와.
아, 오빠는 박수해. 손 못 치니까.
어,
나는 이렇게 칠게.
어.
369 369 369 369 1.
2, 박수.
뭘? 내가 박수지. 1 2 3 6 9 3 6 9 3 6 9
3, 9, 3, 6, 9, 1, 박수.
2 4
5, 7, 박수.
8. 나잖아. <laughs> 아니야?
아, 왜 나만 나오는데 같이 여기다 설치해놓고 같이 해야지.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저 뒤에 갖고 와.
이게 제일 귀찮아.
안전운행하세요.
안전운전 하세요, 손님?
나 심심할 때 얘랑 막 말 많이 한다.
알아, 나 잘 때.
뚱띠가 항상 잘 때 이 내비게이션이랑
그리고 막 혼자 얘기한대, 혼자.
얘기 많이 해요.
그리고 버릇 하나 더. 혼자 자기 무릎 때리고 막 머리 막 꼬집고 막.
야생동물 보호구역이야? 알았어.
그 내 말 대답 안 해.
아, 빡센 단속 구간 있구나. 알았어, 조심할게. 차에서만 지내다가 이렇게 뚠띠네 어머님 집에 와서 침대에서 자니까요, 엄청 좋아요. 역시 집이 좋습니다. <laughs> 이렇게 비가 오는 바람에 안에 있는 물건들도 많아서 좀 놓을 겸 뚠띠네 집에 왔어요. 그리고 또 어머니께서 맛있는 음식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우와, 진수성찬이다. 어머니, 제가 집밥 먹고 싶었는데 감사합니다. 와, 오늘 한없이 물 써도 되지?
안 돼.
안 돼? 왜 안 돼?
물세 나와. 물세 내고 가.
뜨뜻한 물로 한없이 내가 쓸 거야. 정말 해보고 싶었던 거. 저희 집으로 들어왔거든요. 어머니 집에서 자고 다음날 캠핑카 전기가 얼마 정도 있는지 확인 잘 왔습니다. 저는 항상 냉동고와 냉장고를 켜놓고 있기 때문에 오늘 또 비 와서 솔라로 충전을 못 받기 때문에 전기가 얼마 정도 되는지 확인차 걱정된 마음에 내려왔습니다. 내려온 김에 저희 집을 좀 소개 좀 시켜드릴게요. 이곳은 저희 운전하는 곳인데요. 네, 이거는 커튼입니다. 다이소에서 욕실 커튼이죠. 예, 5,000원 주고 샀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바닥은 가위로 잘라서 이런 식으로 만들었고요. 그리고 지금 비가 오는 상황인데 전기가 하나도 공급을 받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몇 프로가 남았는지, 네, 12.7, 약 한 70% 정도 남았네요. 하루 자고 일어났는데 한 30%가 없어졌어요. 저희 전등 제품은 거의 다 12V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전등도 12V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샤워를 할 수 있는 이동식 화장실, 포터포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저께 풀로 틀어놓고 갔다가 이제 자동차 비와서 솔라 충전이 안 되기 때문에 온도는 최고 낮게 1단으로 해놓고 갔거든요. 그래도 아직도 냉기가 있어서 시원합니다. 네. 보시면 꽝꽝 다 얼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전자레인지 같은 경우에는 220V로 인버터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좀 자주 사용 안 하는 것 같아요, 전자레인지는. 핫스팟은 핸드폰도 뜨거워지고 약 한 3번 정도 썼는데 그 데이터를 무제한을 썼어도 속도가 많이 느리더라고요. 그래서 라우터로 지금 현재 변경할 예정입니다. 이게 무시동 히터죠. 네, 온도 또 올릴 수 있는 거고요. 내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침상 이거는 바닥 난방. 네, 여기서 뜨거운 물도 두 번 누르면은 온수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자리에서 한 번 더 누르면은 스톱 꺼지기도 하고요. 네, 하늘 보이는 창과 32인치 TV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인천으로 넘어올 때 차가 무거워서 물을 받을 수 있어서 물을 거즘 다 빼고 온 상황인데 지금 아직도 한 칸이 남았네요. 저희는 청수 250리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제품은 냉장고와 냉동고는 모두 DC를 사용하고 있고요. 제일 타입 ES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고요. 총 2개, 한 개당 200, 두 개면 400이겠죠. 와트로 환전했을 때 4800와트를 쓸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살아보니 냉장고와 냉동고, 그리고 컴퓨터, 그리고 등 선풍기, 뭐 전자제품을 쓴다고 해도 저희가 하루에 거의 한 1800와트 정도 쓰거든요. 저희는 이제 레드아크가 50A짜리를 장착을 했어요. 레드아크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레드아크는 40A, 50A가 있는데 저희는 50A를 장착을 했습니다. 바로 레드아크입니다. 레드아크 같은 경우에는 솔라 충전을 주 목적으로 하지만 이렇게 비가 오는 날이면은 충전이 안 되겠죠. 그래서 주행 충전이나 자동차 시동을 켜서 충전 방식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비가 오는 날, 비가 안 온다고 생각하는 과정에서 햇빛으로 충전을 받았을 때 솔라로 통해서 시간당 50A씩 충전이 가능합니다. 다만 이 제품은 지금 1240D죠. 40A짜리입니다. 제 차량은 50A를 장착을 했기 때문에 시간당 계산했을 때 50A를 했을 때는 약 시간당 600W가 제 차에 충전이 된다는 거죠. 전기가. 그리고 2시간 정도 하시면 6, 22, 1200, 3시간이면 6, 38, 1800W. 그렇기 때문에 그 하루에 쓰는 저희 전기량을 충분히 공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1개, 2개, 3개, 4개, 5, 6, 7, 8개 있습니다. 8개 있는 와중에 크기는 한 요 정도 되거든요. 좀 깊은 편이고요. 옷을 여러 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도 수납장이 좀 모자라서 이런 거 조그마한 건 다이소에서, 이런 거 통 같은 경우에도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제 자동차 급브레이크를 밟으면 이 통이 밀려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나무 선반을 고정을 시켜 놨고요. 그리고 편백나무가 이렇게 비가 와도 습기를 잡아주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향도 편백나무 향이 은은하게 나서 기분이 좋고요.
더 궁금하다 싶으시면은 제 오른쪽 상단 위에 제 캠핑카 제작문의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글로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자, 내일은 더 좋은 곳으로 안내해 드릴 거고요. 오늘은 이틀 정도 어머니 집에서 비가 오는 문제로 밀린 빨래도 좀 하고요. 내일 좋은 곳에서 만나겠습니다. 자, 내일 좋은 곳에서 만날게요.